어느 날 비비지의 밥밥을 보고 메이크업과 헤어스타일까지 너무 제 취향이라 잊을 수 없었던 은하님. 게다가 긍정적이고 귀여운 성격까지. 오늘은 이렇게 매력 만점인 은하님을 통해 정말 중요한 꿀팁들을 마구마구 알려드릴 테니 내가 은하님과 겹치는 특징이 있다면 끝까지 채널 고정하세요. 첫 번째, 단발. 별명이 터진 크림빵일 정도로 볼살이 큰 특징이신데요.
Nope.
그렇다고 마냥 둥근 얼굴형은 아닙니다. 디테일하게 보면 광대뼈 부각이 약간 보이고 그에 비해 밑턱은 조금 덜 도드라진 하트형 얼굴이세요. 특히 얼굴 세로 대비 가로 길이가 길고 볼살로 인해 살이 찌면 쉽게 동그래 보일 수 있는 짧은 하트형 얼굴이 정확하시겠죠. 하트형 얼굴의 특징이라고 하면 볼륨 있는 광대뼈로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주는데 은하님 역시 이런 러블리함이 잘 돋보여요. 이렇게 넙대대하고 동그란 얼굴형일수록 비슷한 헤어스타일이더라도 얼굴 양쪽을 가리기보단 얼굴과 헤어 사이 공간을 띄워주는 게 좋습니다. 헤어와 얼굴이 붙어있으면 어디까지가 얼굴인지 몰라서 헤어까지 얼굴로 인식하기 때문에 얼굴이 더 커 보이고 답답해 보일 뿐더러 체형이 날씬한데 불구하고 통통해 보일 수 있어요. 이때 얼굴 한쪽과 함께 목 라인까지 오픈해주면 답답하지 않고 날씬해 보이며 동그란 얼굴형 부각이 덜합니다. 또한 방송에서 이중턱이 잘 만들어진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는 옆모습을 보면 턱부터 목까지의 길이가 굉장히 짧아요. 이 공간이 좁아서 조금이라도 살이 찌면 이중턱이 생기기 쉽습니다. 게다가 은하님은 얼굴이 굉장히 작아서 얼굴 크기와 목의 두께가 거의 비슷해 보여요. 다양한 원인들로 얼굴과 목 경계가 불분명할 때 애매한 기장보다는 단발로 이 경계를 확실하게 끊어주면 얼굴에 집중되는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수수한 이목구비를 가진 유형에게는 too much한 스타일링을 찰떡같이 소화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반대로 말하면 화려한 이목구비의 소유자에겐 too much한 스타일링이 과해 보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돼요. 눈도 똘망똘망하게 크고 코도 오똑한 화려한 이목구비를 가진 은하님께도 확실히 색조가 진하고 강한 헤어 컬러보다는 눈은 잔잔한 음영에 속눈썹으로 포인트만 주고 심플한 단발에 헤어 컬러까지 어둡게 하니 이목구비에 시선이 집중되고 얼굴이 확실하게 살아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즉, 헤어 기장이 짧아져도 수수해지지 않는 편이라 단발이 더욱 찰떡처럼 잘 맞아요. 하지만 이렇게 해놓고 옷으로 목을 가려버리면 다시 답답해지고 통통해 보일 수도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앞머리. 그런데 짧고 둥근 얼굴형인데 앞머리를 내려도 답답하지 않고 잘 어울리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상, 중, 하안부 중에서 상안부의 비율이 크기 때문입니다. 즉, 얼굴 자체는 짧아도 이마가 상대적으로 넓은 편이라 앞머리를 내려도 잘 어울리는 것이죠. 또한 원래 난 눈썹 모양을 보면 얇은 아치형 눈썹이에요. 하지만 이 디자인은 눈과 눈썹 사이 공간이 좁고 눈썹 산이 높아지는 만큼 강하고 날카로운 이미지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앞머리로 눈썹을 가려주면 인상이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앞머리를 깔 때는 눈썹 산을 내리고 도톰하게 그린 세미아치형 눈썹을 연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정리하자면 하트형 얼굴은 광대가 있는 반면 밑턱은 약하게 있으며 러블리한 이미지를 주는 게 특징입니다. 동그랗고 넙대대한 얼굴형일수록 얼굴과 헤어 사이 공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며 아예 얼굴 한쪽과 함께 목 라인까지 오픈하면 덜 답답해 보이고 날씬해 보여요. 또한 얼굴과 목의 경계가 불분명할 땐 단발로 경계를 한번 끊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화려한 이목구비를 가졌다면 단발처럼 심플한 헤어스타일이 더더욱 잘 어울려요. 얼굴이 세로로 짧더라도 이마가 넓은 편이라면 앞머리가 잘 어울릴 수 있고 평소 눈썹으로 인상이 너무 강한 분들은 앞머리로 눈썹을 가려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저의 영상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우리들에게 제일 많이 알려진 연예인분들의 사진을 예시로 쓸 뿐 절대 비방의 목적이 없습니다.
Nope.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저 우희만 알려주는 뷰티 꿀팁들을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